나에겐 꿈이 없었다. 열아홉 살이 되었지만
냉면처럼 가늘고 길게 살고 싶어. 그게 내 꿈이다, 태수야.
다만입니다. THE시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장 중장기 매매와 국장 단기 단타 매매를 같이 병행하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국장 매매는 팔월, 구월 적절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기 단타 매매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하게도 국장은 명절 이, 삼 주 전에 조정 또는 급락이 나오고 명절이 끝나고 단기 반등을 합니다. 정확히 왜 명절 전에 조정이 오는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가 명절이 대국민 행사이기 때문에 그 전에 주식을 매도해서 현찰이 필요해서가 아닐까 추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예상하고 좀 미리 일주일 전에 국장시드 현금 비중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놨습니다. 국장 떡값 매매법은 제가 매년 명절마다 국장 코스피 코스닥에서 쓰는 매매법이며 매년 일정금의 떡값을 챙기는 매매법입니다. 만약 이번에도 조정이 와서 이 방법이 통한다면 우리는 명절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매매 방법은 단기 매매, 단타입니다. 일주일 이내에 승부를 보는 또는 이틀 하루 승부를 보는 단타 매매요. 그럼 각설하고 바로 십이 년 backtesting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표는 제가 엄청난 노가다로 그동안의 국장의 추석, 설날, 명절 전후의 동향을 정리한 표인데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십삼 번의 명절 케이스 중에 열여섯 번이 성공한 거죠. 그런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매매법은 명절 전에 단기 조정이 와야만 실행합니다. 스물세 번의 명절 케이스 중 열여섯 번 성공? 별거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매매법은 명절 전에 단기적인 조정이 와야만 실행하죠. 조정이 안 와서 발동 조건이 성립되지 않으면 시도조차 하지 않음 단기 성공률 백 퍼센트의 무적의 매매법. 공통적으로 관찰되는 것은 명절 전에 조정을 줬던 경우는 명절을 기점으로 추세를 돌리거나 추세를 돌리지 못하더라도 반드시 기술적인 반등이 무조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 명절 전에 조정이 세게 올 때 코스피, 코스닥, 레버리지, 간 큰 사람은 두 배 레버리지를 매수를 하고 명절 후 반등이 오면 수익권에서 단타로 전량 매도해버린 거죠. 명절 떡값 매매법. 명절 매매법의 비적용 사례, 시도하지 말아야 할 경우는 만약 명절 전에 조정을 줬는데 명절 전까지 거의 회복을 할 경우 매수하지 않죠. 명절 전에 조정이 안 와도 매수하지 않죠. 명절 전까지 급락을 해야만 시도하며 국장은 단타용이기 때문에 지수, 레버리지도 명절 단타로만 대응해야 하죠. 그리고 이십사 년 구월 현재 코스닥 코스피 국장은 이미 조정을 상당히 좀 받고 있죠. 미장과 함께 말입니다. 추가 조정을 조금 예상을 하고 있고 이제 남은 기간은 일주일, 그 전에 일주일 안에 백 퍼센트 이 조정분을 회복하지 못한다고 하면 발동 조건이 성립이 된 거죠. 추석 명절 떡값 매매법, 빈집털이를 하고 희망이 보일 때 전량 매도하는 약간은 어떻게 보면 얍삽한 그러한 매매법입니다. 그럼 각설하고 십이 년 동안 시도를 해서 성공 케이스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설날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후 첫 거래일 약간의 하락, 하지만 그 이후부터 쭉 상승 성공. 이천십사 년 설날 명절 전까지 조정장, 명절 후에 약간의 더 하락, 그 이후부터 쭉 상승 성공. 이천십육 년 설날 명절 전까지 하락장이죠. 이천십육 년은 명절 끝나고 그 다음날이 최저점, 그 이후부터 쭉 상승 성공. 이천십육 년 추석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후 첫 거래일 약 상승, 그 이후부터 꽤 반등 성공. 이천십칠 년 추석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후 첫 거래일 약간의 상승, 그 이후부터 대상승장 대성공. 이천십팔 년 설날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후 첫 거래일 약 상승, 그 이후부터 소폭 상승 성공. 이천이십 년 추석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후 첫 거래일 약 상승, 그 이후부터 반등 성공. 이천이십일 년 설날 명절 전까지 조정장, 명절 후 첫 거래일 약 상승, 그 이후부터 소폭 상승 성공. 이천이십이 년 설날 명절 전까지 하락장이죠. 명절 후 첫 거래일 약 상승, 그 이후로 소폭 상승 매도해야죠. 성공. 이천이십이 년 추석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후 첫 거래일 상당한 반등, 그 이후부터 기술적 반등을 한번 보여주고 성공. 이천이십사 년 설날 명절 이 주 전에 조정을 받고 약간의 회복을 하였지만 어쨌든 실행을 해야죠. 그래도 명절 후 첫 거래일에 괜찮은 상승, 그 이후로 더 상승 성공. 이천이십사 년 추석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다음날 최저점을 찍고 약간의 기술적 반등 매도해야죠. 성공. 이천이십사 년 설날 명절 전까지 하락장, 명절 다음날 약간의 반등, 그 이후로 추세적인 상승 성공. 현재 이십사 년 구월 팔일 기준으로 아직 명절이 약 일 주가 남은 상황이므로 명절이 남은 기간 동안 코스피, 코스닥의 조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여부를 관찰하고 진입 결정하시는 거죠. 추가 조정이 진행되고 조정분을 회복하지 못하면 진입하는 거죠. 종목은 코스피, 코스닥 두 배 레버리지, 상세 대응은 시저스 멤버십 매매 일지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이 영상을 자세히 보고 분석해 보시면 혼자서도 당연히 매매가 가능하신 거죠. 마지막은 주식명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호랑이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한다. 단타는 주식이 막 오를 때 따라 붙어서 더 올라라 기도하면서 이 퍼센트 먹고 튀는 게 아니다. 확실히 분석하고 확률 높은 자리에서 매수하고 바람처럼 먹고 나오는 게 단타다. THE시저. 그럼 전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